네, 안녕하십니까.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주식첩보대장 깡대표 강정환 인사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좀 많은 늦은 시간에 찾아뵙죠. 여러분들 반갑고요. 자, 일단은 접수증이 떴죠. 이게 뭐냐면, 자, ASC 랩 뭡니까 여러분들? 상표권 얼마 전 LK99 상표권에 등록이 됐었고, 그 전에 이제 퀀텀과 신성의 합작 법인이라고 봐도 될 것 같은 주식회사 ASC 랩을 설립을 했죠. 이 설립 등기가 뜬 것입니다. 자, 우리 작년부터 계속 보아오셨던 분들은 이렇게 등기가 하나 등록되고 뭐 등기 우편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주가 상승하고 그런 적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들, 신성과 퀀텀이 본격적인 이제 사업에 확실하게 착수가 들어갔고, 그게 주식회사로서 아예 상호까지 들어간 회사가 설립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등기는 11월 21일자로 떴으니, 자, 앞으로 어떠한 사업 과정이 드러날지는 조금 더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부분, 뭐 반도체 2차전지에서 이 LK99 상표권까지 등록되지 않았습니까? 이것을 활용한 어떠한 것들이 굉장히 우후죽순 나오면서 이슈화가 되면서, 우리 저번에 봤죠 여러분들, 이슈 한 번에 주가 상승하는 거 1도 아니다. 직접 눈으로 계속 우리 증명이 되고 있잖아요. 이게 또 뉴스로 이슈되면 정말 큰 상승이 나오고, 어쩌면 전고까지 좀 더 빠르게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상승 모멘텀으로서 활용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자, 오늘 주가 근데 막 상승하다가 눌러주고 결국 음봉으로 마감해줬죠. 이건 좀 뒷부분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앞으로 기대해 볼 만한 이슈 가장 큰 것은 역시나 특허가 돼야 된다는 점, 이거는 아마 수백 번 강조드려도 부족하지가 않을 만큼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고, 반대하는 세력에 대한 견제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것도 인지해 가면서 반대 세력들도 있으니 주의하자. 그래서 강 대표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개인적인 노력을 굉장히 여러분들의 도움을 조금씩 받아가면서 하고 있다라는 점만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정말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이슈가 오늘 있었어요. 자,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한국거래소에서 코스피 200, 코스닥 150, KRX 300 등 구성 종목 정기 변경이 됐는데, 거기에 우리의 신성 델타테크가 드디어 코스닥 150 지수에 포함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지수에 포함이 됐고, 이게 사실 작년에 원래 지수에 포함이 돼야 하는 거였는데, 자, 그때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초전도체를 한국거래소 측에서 전면 부인을 하면서 관련 종목에 이게 이유였어요. 코스닥 150에 편입이 안 된 게, 미편입이 된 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유. 초전도체를 전면 부인하면서 관련 종목, 왜 초전도체 때문에 너네 주가 너무 이상하게 막 급등하고 뭐 급락하고 뭐 그런 거다 하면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코스닥 150 코스닥 150에 편입을 시키지 않았던 적이 있습니다. 기억나시죠? 근데 그게 비로소 오늘 11월 21일 코스닥 150 지수에 포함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코스닥 150 되면 뭐가 좋고 뭐가 안 좋은지는 나중에 제가 기회 되면 설명해 드리고요. 네, 그리고 제가 단톡방에 여러분들 코스닥 150 소식 전해 드리면서 여러 가지 접수증 올라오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코스닥 150 소식 전해드리면서, 그리고 19일 날 여러분들에게 협업 예상기업 리스트를 하나 올려드렸습니다. 왜 올려드렸냐면 지금 퀀텀과 신성의 합작법인 ASC 랩, 여기서 이제 LK99을 활용한 이제 뭐 반도체나 뭐 여러가지 2차전지 사업군에 도움이 되는 신물질로서 활용이 되는데, 자, 우리도 이런 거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 해가지고 ASC 쪽으로 뭐 협업도 제안할 거고, 뭐 신성 측으로 협력도 제안할 거고, 퀀텀 측으로도 뭐 제안하고 그럴 텐데, 그런 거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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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업 예상기업 리스트 정도는 알고 가자. 왜냐, 나중에 이슈 몰이했을 때 뭐 주가 또 급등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정보 같은 것들은 여러분들 미리미리 알고 가시고요. 소통방에 다 올려놨고, 그리고 동시에 11월 21일 오전 8시 59분 여러분들 목요일입니다. 자, November 목요일 21일 맞죠? 자, 목요일에 한미글로벌 추천드렸어요. 여러분들 손실 보고 조금씩 도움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추천 종목 드리고 있는데 오늘 좀 급등세가 나와줬습니다. 이슈도 있었죠. 그래서 종가 기준 25% 마감, 고가 기준 28%까지 상승해주면서 시가 대비 아주 좋은 상승률을 기록해준 오늘의 추천 21일에 목요일에 추천 종목이었습니다. 자, 단톡방 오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무료 소통방이고, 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단톡방이라고 표현해 드렸는데 소통방 그 텔레그램 방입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 영상 하단에 여러분들 더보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링크 하나가 뜹니다. 자, 링크 터치하시고 저도 입장을 희망합니다. 무료 소통방 와가지고 깡대표 정보 같은 것들, 추천 종목 같은 것들 미리미리 먼저 알고 가고 싶습니다 하실 때 입장을 희망합니다 하실 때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고요. 휴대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게 아니다, 깡대표 개인 번호로 저는 직접 넣겠다 하시는 분들은 010-5743-7055로 입장이라고, 깡대표 번호 바뀌었습니다. 저번 달이랑 달라요. 자, 그래서 입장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는데 10초도 걸리지 않죠. 이런 선택이 여러분들의 투자에 있어서 좋은 쪽으로 흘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디로? 상단에 보이는 번호 5743-7055로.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주가가 올랐다가 눌린 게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물량 흡수죠. 이런 게 여러분들 다 나중에 보면 이게 아, 매집봉이었구나, 매집이었구나 라고 캐치가 되는 겁니다. 저번처럼 이때처럼 이때처럼 출발할 준비가 안 되어 있으면 더 여러분들 흔들다가 이렇게 골파기 해주고 딱 하죠. 이게 세력이 악질이면 뭐라 했죠? 우리가 꼽은 기준선을 이탈해가지고 이런 골파기 패턴이 나와줄 수 있다. 얼마든지. 그래서 그렇게 한번 나왔고 그거를 돌파해 주더니 이슈 한 방에 돌파를 해줬습니다. 자, 이때 LK99 상표권 등록으로 이렇게 이슈 한 방에 돌파를 해줬고, 그리고 쭉 올라가다가 눌러주는 이 매집의 형태를 띄운 봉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매물대가 또 많이 쌓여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이렇게 근거를 가지고 우리는 어느 정도 봉의 형태를 좀 해석을 할 수가 있다. 거래 대금이 많이 나온 건 아니었습니다. 200억가량 나왔고요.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은 그동안에 없던 거래 대금과 거래량 그나마 좀 살아나고 있고요. 불씨가 살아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이렇게 불이 지펴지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게 정말 또 이슈 한번 터지면 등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 여러분들 그 부분 항상 상기하고 잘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 특허 반대하는 세력들 저온학회라고 추측은 하고 있어요. 단정은 못 짓겠지만 추측은 하고 있는데 특허 하루빨리 될 수 있게끔 제가 계속해서 자료 넣고, 무슨 자료 넣냐 너가, 이런 자료들 여러분들 거절정보 제출서는 뭐 이것 때문에 오류가 있습니다. 거절정보 제출서, 오특허는 등록이 되면 안 된다는 그 말도 안 되는 정보 제출서에 대한 반박, 저의 정보 제출서를 계속해서 한번 놓고 있어요. 뚫릴 때까지 여러분들의 동의받고 동행받고 이렇게나 많은 분들이 원하고 있다. 제가 꽤나 꼼꼼하게 작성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내용으로 판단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특허청이. 그래서 하루빨리 특허가 되는 데 있어서 그 거절정보 제출서를 특허청이 활용을 제대로 안 하고 특허가 되는, 빠르게 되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네요. 자, 특허가 나왔다고 하면 정말 연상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때 수급 장난 아니게 몰릴 수도 있습니다. 그때를 대비해서 우리는 또 여러분들 이 신성 델타테크 가격 전략서 즉 미리미리 알고 가세요. 국내 세력, 해외 세력 매집 평단가 정도는 알고 가셔야 됩니다. 한 차례 시세 분출이 18만원까지 과거에 나왔었고 올 초에, 그리고 이제 눌러주고 국내 세력의 평단가도 바뀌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부분 알고 가시고, 추가 매수나 신규 진입, 또 세력 신규 목표가나 여러 가지 예상 정보들을 여러분들 전부 소통방에 올려놨으니까 가져가시길 바라겠고요. 소통방 오기 귀찮으신 분들만 따로 이 가격 전략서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신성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번호도 괜찮고, 제 영상 아무 영상 신성델타테크 영상 하단에 이 링크 터치하시고 신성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늦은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찾아뵌 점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리고요. 저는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고 이제 슬슬 출발의 조짐을 좀 보이고 있다고 생각되네요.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